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주 안에서 또 복되고 귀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무간도라는 그런 영화를 봤는데요. 그 영화 속에 등장하는 그런 스토리 중에서 이러한 얘기가 있습니다. 경찰의 이 폭력 조직 안에 스파이를 심어놓고요. 또 폭력 조직도 이 경찰을 만들어서 또 경찰 안에 자기의 조직의 일원을 심어놔서 갈등을 빚는 그러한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물론 영화 속 이야기지만 여러분들 이 폭력 조직에 의해서 경찰을 심어놔 그 경찰이 되었지만 그 사람 우리가 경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여전히 폭력 조직의 한 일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신천지라는 그러한 이단들이 이 땅 가운데 극성을 부릴 때에 이 교회 안에 교묘하게 침투하여서 사람들로부터 인정함을 받고 또 사람들을 가리키는 그러한 위치까지 위장해서 설 수 있었습니다. 그때 아무리 교회 안에서 인정함을 받아서 그 사람들이 리더가 되었어도 그 사람의 이 본질은 여전히 뭐예요? 신천지의 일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교회 성도가 될 수 없는 것은 뭐냐면 그 본질이 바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양의 탈을 쓴 늑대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이 본질은 아무리 우리가 감추려고 해도 우리 속에 있는 그 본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보기를 원하는 건 우리 속에 있는 그 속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주님께서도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중심 속에 무엇이 있는가? 오늘 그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려고 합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이 바울이요, 이제 3차 선교가 되겠죠? 에베소 지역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곳에는 그 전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있었고 또한 아볼로라는 사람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바울이 도착하기 전에 예수를 믿는 믿음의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고 소위 말해 제자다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을 던졌는데 19장 2절에 보니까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분들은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일들도 또 감당하시고 직분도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모범적이고 또 착한 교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 생활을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분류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종교 생활을 하는 것과 정말 신앙 생활을 하는 것과는 겉으로 볼 때는 똑같아 보이지만 거기 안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식하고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도요, 에베소 지역에 가서 가장 처음에 물었던 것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 깨어있는 그리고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근원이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먼저 묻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들 믿을 때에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우리가 성령 받지 않고는 이 땅 가운데 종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코로나 사태 속에서 종교인들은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인들은요, 어떠한 틀이 있어야지, 그리고 어떠한 장소가 있어야지, 그리고 사람들로 인정함을 받아야지 종교생활을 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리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사람들과 교제하지 못하니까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그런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예배가 되느냐라고 그렇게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감정 속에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자연스러운 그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종교인들은요, 거기까지입니다.
어떤 장소와 어떠한 특별한 그러한 의식이나 예식이나 어떠한 틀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것이 비록 어떠한 장소와 또 어떠한 시간이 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또 그것을 느낄 수 있다면은 오늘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교인들은 이러한 형식이 없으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신앙인들은 어떤 형식이 없어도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의 신앙인으로서 인정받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오늘 저 역시도 염려되는 게 뭐냐, 우리 휄로쉽 교회 안에도 이 종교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우신 것은 뭐냐면 이 땅에 많은 종교인들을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신앙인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목사에게 주신 그러한 사명인 것이고 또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신 그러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성령을 받은 그러한 이 체험과 또 확신이 없는 분들은요, 오늘 이 말씀을 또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목회자의 이 소명이 바로 그러한 소명이고 또 교회의 소명이 그러한 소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저께 말씀드렸다는 것처럼 하용조 목사님 바쁘다는 것과 피곤하다는 것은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교회를 행할 때에 힘들고 어려워도 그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볼 때, 세상에서 볼 때는 부담이 되는 일이고 참 힘들어 보이는 그런 일들이에요. 그래도 그 안에 자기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지? 이해가 되지 않으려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만남의 기쁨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스스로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자기 돈 내고 자기 시간 내고 자기 노력해서 정말 오지의 선교지로 가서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그러한 사역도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그 예수 안에 누리는 그러한 기쁨의 감격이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나가기 때문에 피곤해도 자기가 좋으면은요, 충분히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무리 시간이 많고 여유가 있어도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면은요, 그 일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체험한다는 것은 뭐냐면 성령이 어떠한 영입니까? 제3위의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을 경험한다는 것은 이 피조물과 이 조물주가 만나는 그러한 신비한 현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먼저 아셔야 됩니다. 이게 엄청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러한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도 이 성령이 임하기 때문에 저들의 삶의 가치가 바뀌었고 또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 바울이요, 이렇게 성령이 무엇인지 들어본 적도 없었다 얘기를 했을 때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임하셨다고 하니까 착각하면은 바울이 성령을 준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은요, 누가 주는 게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성령님은 제3위의 하나님의 그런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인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인간이 주고 말고 합니까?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 성령을 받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흔히들 우리 한국교회는 잘못 인식이 되어 있어요. 이 성령 받는 것이 사람 뭐 자빠뜨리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떠한 뭐 방언을 하고 뭐 어떠한 신비한 일들을 경험한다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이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성령의 통제를 받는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의 영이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의 방향을 틀어주면서 우리들의 양심과 우리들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는 것, 바로 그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령의 이 통제, 성령의 이끌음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그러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어요. 왜 넘어지냐면은요, 귀신이 그를 붙들고 있다가 그 다음부터 성령이 그를 붙들기 시작하니까 그 귀신이 나가면서 자빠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귀신 들리지 않은 사람은 굳이 넘어질 그러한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오늘 이 땅 가운데 우리 속에 지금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심령 속에 있다는 것이고, 또한 그러한 심령 속에 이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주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 경험케 하시고, 또한 깨닫게 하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 correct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우리를 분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그러한 만남들을 통해서, 환경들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이끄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깨어서 구별할 때에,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체험한 사람만이 우리가 기쁨으로 주의 일들을 순전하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코로나 사태가 임할지라도 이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는 어느 곳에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그 성령의 통제를 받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원하는 일, 원치 않은 일들을 구별하여 가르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아버지 성령의 그 통제함을 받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아버지 민감하여 하나님과 교통하고 동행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 종교인이 아니라 종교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믿음의 예배를 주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우리들을 깨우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영이 하나님 강권적으로 하나님 예배를 사모하는 심령 속에 임하여서 예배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